과거의 칼날이여.
또 맞고 싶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발버둥 칠 수고를 덜었군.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불길의 상징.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사냥감이 걸렸네. 헛, 야! 진정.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또야.
흔들릴 수 없어.
제대로 서 있어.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애군의 맹세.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오른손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사냥감이 걸려. 야!
또 맞고 싶나?
진정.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무엇을 하고 싶어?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흔들릴 수 없어.
안 끝났어.
제대로 서 있어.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운명은 선택이 아니야.
용자는 두렵지 않다.
아예 다 죽여줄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지켜보죠.
공연을 시작합니다.
끊임없는
갚아주마.
끝나지 않아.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연구할 만해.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배웅해줄게.
두렵지 않아요. 저도 모두를 보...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기계 파손. 걸려들었어. 시왕의 명을 받들어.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음, 망자의 재림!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본질은 한결같지.
상대를 잘못 골랐어. 천명을 받아라.
감사해요, 클라라.
아름다운 자세네.
기계 파손.
백화만개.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망자의 재림!
클라라. 저도 모두를 보호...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명예다.
준비됐어? 서 있을 수 있겠어? 잘 가.
천명을 받아라.
감사해요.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아,
병을 받아라!
배웅해줄게. 음, 죽음은 망자의 재림!
어? 두렵지 않아. 모든 분쟁이 사라. 좋아해. 합주. 무별. 메아리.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음. 저도 모두를 보호하고 싶어요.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같이 할래? 어머나.
기계 파손. 제압!
백화만개. 음, 망자의 재림!
걸려들었어!
아름다운 자 본질은 한결같지.
상대를 잘못 골랐어.
어? 클라라, 용감. 저도 모두를 보호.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자, 음.
준비됐어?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서 있을 수 있겠어?
과소평가했군.
잘 가.
연구할 만해.
음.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배웅해줄게. 천명을 받아라.
감사해요. 클라라, 항상 기억할게요.
정신 차려.
전 괜찮아요.
생명은 숨쉬는 것.
어?
백화만개. 음, 망자의 재림! 상대를 잘...
어? 두렵지 않아. 아, 음. 전 괜찮아요. 음, 저도 모두를 보호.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발밑 조심해. 어.